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 1970번째 강의로 명리와 동양오술, 명복의상산과 동양철학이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류 태초에서부터 시작된 학문입니다. 그래서 이 학문들이 현재까지 전래되고 있는 학문들의 유형입니다. 동양철학에서 5가지 학문의 유형을 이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학문 체계가 바로 명과 복과 의와 상과 산, 이 5종류의 학문의 유형입니다. 그래서 동양철학은 이 5가지 종류의 학문의 큰 줄기를 이룹니다. 이 각각의 줄기가 합해서 우리가 동양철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내면에는 이 5가지의 학문이 큰 골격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명이라는 것은 현대에 있어 가지고는 명리학을 의미합니다. 명을 추적하는 학문은 명리학입니다. 그 다음째, 복이라는 것은 점을 말합니다. 복이라는 것은 점인데 무속에 의한 점과 주역에 의한 점 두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점은 우리가 무속의 점이다, 이걸 가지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실제로는 그 속에 주역점과 무속에 의한 점이 별개의 사안이다. 이 다른 방식에 취하고 있기 때문에 별개로 본다, 이런 점이고, 그 다음째, 우리가 의라는 것은 의사를 말합니다. 병원의 의사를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째, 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현대에 있어 가지고는 관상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째, 산이라는 것은 현대에 있어서 풍수지리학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의 학문들이 이 동양철학의 5줄기의 근본 대단히 큰 어떤 흐름을 구성하는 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어떤 학문적 체계가 다 현재에 이르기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고대에서부터 현대까지 동양 오술의 이 대상은 이 왕과 왕족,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공경들, 즉 말하자면은 대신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장군들, 이러한 그 지배계층의 소유물이었습니다. 전유물이었습니다. 특히 왕의 가장 많은 혜택을 볼 수밖에 없는 이 학문적 체계의 대상이 왕이나 귀족들을 중심으로 하는 체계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배제된 것이 평민입니다. 평민들은 배제가 됐는데, 이러한 그 학문의 혜택을 받는 것은 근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근세 이후에 일어났던 이야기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평민도 신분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학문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계층으로 쉽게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시조선 시대의 그 신분 제도의 그 철저한 잔인함, 즉 말하자면은 노비 천민제도, 이거는 일천즉천, 부모의 어느 한쪽이 천민이면 무조건 천민으로 자식으로 몰아버리는, 같이 천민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러므로 해서 노비의 숫자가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도록 만들어버리는 아주 잘못된 그러한 신분제도, 이런 것들은 실제로 일본이 세력적으로 밀고 들어와가지고 1894년도에 갑오경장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이거는 계속 이어졌을 겁니다. 노비제도가 이게 사라질 수가 없는 나라였습니다. 갑오경장이 일본에 의해 가지고 강제로 시행되다 하다 보니까 이 노비제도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나라는 평민들, 천민들 이런 계급이 없어지면서 이 학문의 대상으로 그나마라도 등장할 수 있었던 그러한 시대적 변환기를 맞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현재까지 아마 대한민국은 그러한 신문제도가 유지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아주 이상한 국가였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비로소 평민으로 노비들이 이 평민으로서의 인간적 대우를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사람이 사람값이 아니었습니다. 개값보다도 못했습니다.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말 돌아가서 동양 오술의 기원은 음양과 오행과 사상에서 출발합니다. 모든 이 다섯 가지 학문 전체가 다 음양이나 오행이나 뭐 사상 이런 게 어떤 그런 이 동일한 학문의 근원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학문적 뿌리가 똑같기 때문에 같은 유형의 학문이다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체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한 어떤 그런 의술 같은 경우는 동양의술 같은 경우는 인체를 이해하고 질병의 본 속성을 알므로 인해 가지고 병을 치료를 함으로써 사람들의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이러한 학문입니다. 그 다음 풍수라는 것은 우리가 삶의 터전입니다. 삶의 터전을 양택이라고, 이 양택의 안전한 지역, 사고를 당하지 않을 수 있는 지역, 이런 지역의 어떤 그러한 그 어떤 지리적 이점을 찾아낼 수 있는 것, 이게 풍수였고, 한 발 더 다른 면에 있어 가지고는 이 죽음의 터전이 되는 음택입니다. 죽어서 묻히는 곳이 음택으로 보는데, 이 음택 역시도 안전하고 편안한 기운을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이러한 기운이 상통하기 때문에 부모의 묻힌 기운과 태어나는 자식의 기운이 서로 교류된다는 철학적 관점에서 이러한 것이 음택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도 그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항상 후보자들이 묘자리를 이동하는 것, 아버지의 묘, 할아버지의 묘를 이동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왜? 대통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묻히느냐, 대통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못 묻히느냐, 이거 차이가 대통령의 성패를 좌우한다라고 보는 견해가 철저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가능하면 맞춰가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후세의 자손이 발복할 수 있는 땅에 묻히는 것을 필요로 하는 것. 그 다음에 양택에서가 안전하고 좋은 곳에 양택에 들어감으로 해서 가족의 번창을 기대할 수 있는 이러한 것이 이 풍수의 작용입니다. 그래서 명리 같은 경우는 같은 사주입니다. 같은 사주를 지녔는데 환경이 약간 다른 것 같고 차이가 나고 지역의 차이가 난다 이래가지고 다른 운명을 살아가는 것이냐, 아니면은 깊이 들여다보면은 실질적으로는 똑같은 운명에서 조건 속에서 같이 살아가는 조건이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현상 속에서 환경과 조건 속에서 규칙성과 법칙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것으로서 인간 운명을 탐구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학문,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조건과 다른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같은 사주를 지닌 사람은 비슷한 운명의 코스를 살아간다. 이러한 것들을 같은 결과에 도달한다 하는 점에서 감춰져 있는, 그 속에 감춰져 있는 운명의 코드, 어떤 규칙성, 법칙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규명해냄으로써 인간의 운명을 보다 쉽게 해석하려고 애쓰는 학문이다. 이게 명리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간의 미래를 끄집어낸다, 확인해낸다. 이것이 명리학의 기본적 개념이다. 이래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점술이라는 것은 무속입니다. 무속에 의해서 몸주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내 몸에 깃들어져 있는 이 신, 귀신을 우리가 몸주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신이라고 몸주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속인들은 이러한 그 몸주신과 접신을 합니다. 접신을 함으로써 이 몸주신으로부터 예지를 받는 겁니다. 점술의 예지입니다. 이게 이 몸주신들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아, 이런 상황에는 보여주기도 하고 귀로 들려주기도 하고 이러한 것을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는 것. 이게 무속에서의 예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인간의 이성적 사고작용이나 어떤 그 추론, 논리적 추론, 어떤 결과를 찾아 들어가는 어떤 그러한 이성적 사고작용과는 무관하다. 그래서 이러한 주신들이 알려주는 계시라든지 어떤 예언을 그대로 인간에게 전달해주는 작용, 이게 무속입니다. 주역은 이게 좀 다른 유형이 같은 점의 어떤 속성에 속하지만 주역은 역시 다릅니다. 주역은 괘를 통합니다. 주신을 통하는 것이 아니고 괘를 통합니다. 괘를 통해서 선험적 인식입니다. 이것이 이 역시도 물론 학문적 체계를 따라가지만은 우선하는 것이 선험적 인식입니다. 아, 이 부분, 이 괘에서 이 부분이 이 일에 합당한 이야기다. 코드가 소스가 된다. 이거를 집어내는 것, 이건 선험적 인식에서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선험적 인식을 바탕으로 고유한 추론과 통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현재 오지 않았는 앞으로 다가올 뭐 몇 개월 뒤, 하루 뒤, 이틀 뒤, 일주일 뒤, 뭐 1년 뒤, 10년 뒤의 일을 지금 잡아내는 것. 이게 바로 이 주역이다. 그래서 같은 점이지만은 무속과 주역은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점술이라는 것은 명리와의 비슷하게 보는 경우가 현대인들이 아주 이거 오해가 많은 부분인데, 점술은 명리와 완전히 결이 다르다. 완전히 다른 것이다. 그래서 이 현상의 이성적 추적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변 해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 그 명리학에서 활용되는 어떤 법칙들의 어떤 그런 해석이고 이 정리입니다. 이념적 정리입니다. 관념적 정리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고작용을 활용하는데 무속은 이런 것을 전혀 활용하지 않습니다. 이 사고작용을 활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속은. 그거는 그야말로 선험적, 안 그러면은 계시, 즉 주신에 의한 계시, 귀신에 의해서 전달되는 메시지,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적인 계시를 받거나 안 그러면 선험적으로 초인적인 어떤 그러한 그 인식을 하게 되는 이런 깨달음으로서 예지하는 것, 이것이 명리학과 완전히 결이 다른 학문과 이 그 선험적 인식, 학문이라는 것은 지식에 의한 것이고 이것은 선험적 인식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관상이라는 것은 얼굴의 생김새나 용모입니다. 체형이나 골격이나 생김새를 보고 우리가 판단하는 겁니다. 신체의 생김새나 체형에서 우리가 관상을 보는 데에 이 연령별로 나이별로 만들어진 틀이 있습니다. 이 틀에서 언제쯤 어느 부분에서 광택과 빛깔과 이걸 다 체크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어느 부분에서 빛이 있고 광택이 있다. 어느 부분이 두드러졌다. 어느 부분이 이 방향을 향해서 직결되고 있다. 이것을 찾아냄으로써 거기에 의해서 이 그 경험적 법칙이 여기에서 적용이 됩니다. 거기에서 다가올 미래에 언제 어느 때 뭐가 되겠다, 좋게 되겠다. 이 상 전체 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뭐 어느 정도의 레벨의 상이 된다. 뭐 왕이다, 뭐 대신이다, 뭐 장관급이다, 뭐 차관급이다, 장성급이다, 영관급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읽어내는 어떤 그러한 의미를 가진다. 이게 예측할 수 있는 술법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리라든지 명리학이라든지 뭐 이렇게 점술은 어떤 사람이나 대상이 없어도 답을 끄집어냅니다. 알고자 한 그 사람이 원하는 답을 그 사람이 눈앞에 없어도, 대상자가 없어도 답은 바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결론이 도출되는데, 의술이라든지 상이라든지 풍수 같은 경우는 현상을 직접 보지 않으면, 의사가 환자를 직접 보지 않는 거나, 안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관상을 봐야 되는데 사람 얼굴을 못 본다거나, 안 그러면 풍수를 봐야 되는데 어떤 현지의 조건을 못 보는 이런 경우는 그 눈앞에 존재가 없으면은 합당한 미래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학문이 된다. 이런 것이 다른 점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술이라는 것은 과거에 발생되어 있는 질병을 현재에서 치료를 합니다. 현재에서 치료를 함으로써 미래의 안녕과 건강을 기약하는 것이 의술입니다. 이거는 과거, 현재, 미래를 관통하는 작용입니다. 그래서 의술의 작용이 이 동양의 오법과 오술법과 약간의 오술법 속에서 약간 튀는 좀 독특한 면을 지닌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술법들은 이 과거도 물론 다 알겠지만은 현재에서 미래를 땡겨오는 이 부분이 집중적이 되는 겁니다. 미래를 어떻게 땡겨오고 미래를 어떻게 하느냐의 어떤 그러한 의미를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의술은 과거, 현재, 미래를 다 관통하지만은 이제 거기에 좀 적극적인 역할이 부여되는 데 반해서 명리라든지 그다음 이제 뭐 복이라든지 산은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난다. 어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정보를 얻는 것은 명복상산입니다. 정말 의를 제외한 정보에 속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정보의, 미래의 정보를 우리가 획득하는 술법입니다. 그래서 현재에서 미래의 상황을 예측해내는 것, 추론하고 통변하는 과정을 통해서 예측해내거나, 안 그러면 접신을 통하거나 선험적 인식으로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내는 방법적으로 방법론에서 구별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양 이 철학에서의 이 다섯 가지의 이 학문은 우리가 이 지금 현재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이러한 법칙이 과거 고대에서부터 인류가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되어 있는 동양 오술로서 이 계속 전통적인 어떤 흐름을 이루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